안양시 어린이집 보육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보육인들의 사기 진작과 행복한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안양시 어린이집 보육인 대회를 개최했는데요. 현장에 안양뉴스 카메라가 함께했습니다. 이천십구 안양시 어린이집 보육인 대회가 지난 십구일 안양시청 강당에서 열린 가운데 보육교직원 등 칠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아이들의 교육에 열과 성을 다하는 보육교직원들. 이날 행사에서는 보육 발전을 위해 헌신한 우수 보육인들에게 표창식이 수여됐습니다. 한편 행사에 참석한 최대호 안양시장은 보육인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며 보육인과 아이 모두가 행복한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보육인들은 진솔한 이야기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보육인으로서 자긍심을 높이고 재충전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